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골고루 드셔야 되는 지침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지난 다른 영상에서 한국영양학회에서 추천하는 식품 구성 자전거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사실 이게 그 우리나라에서 권위 있는 그 영양학자분들이 만든 권고사항인데 사실 좀 복잡합니다. 그래서 이게 어떤 비율로 먹어야 되는지 사실 눈, 그 눈에 딱 들어오지가 않아요. 머리에 딱 들어오지 않고 보통은 이제 몇 대 몇 대 몇 이렇게 개념이 딱 박혀있는 걸로 외워야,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외워야 눈, 머리에 확 들어오기 때문에 저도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직관적으로 알기 쉽게 만들어진 권고사항이 하버드 대학교 보건대학원 영양학과에서 제공하는 어, 이 한 끼 건강식이라는 개념인데, 이게 국문으로도 우리나라 말로도 이제 번역이 돼서 저작권을 표기를 하면 저희도 이제 사용할 수가 있어서 권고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딱 보면은 그 동그란 원판에 식판에 몇 대 몇 대 몇으로 채우라고 이렇게 딱 알기 쉽게 되어 있는데요. 보통 반 정도를, 식판의 반 정도를 채소나 과일로 채우시고, 과일은 아무래도 당분이 좀 많으니까 채소를 조금 더 많이 채우시고, 그러니까 한 끼에 한 절반 정도는 식물성 채소나 과일로 채우시라는 말이고요. 그리고 사분의 일은 통곡물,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, 즉 현미나 뭐 잡곡밥, 또 통밀빵 이런 걸로 드시고, 사분의 일, 나머지 사분의 일은 건강한 단백질, 어, 붉은 고기는 좀 피하고 베이컨, 소시지 같은 가공된 육류도 피하고 생선이나 뭐 닭고기, 콩, 견과류 이런 건강한 단백질로 드셔라. 이렇게 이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이렇게 드시면은 좋겠다라고 어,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의 식단 지침하고는 조금 다르긴 한데 대체로는 비슷하긴 하고요. 우리나라의 건강 지침, 그 식단 지침보다 단백질 비율이 약간 높긴 하지만 그래도 암 환자분들은 단백질이 권장량이 일반인보다는 조금 높기 때문에 저는 이 지침에 따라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통곡물 같은 경우는 치료하신 지 오래되고 회복 중인 분들은 당연히 이렇게 드셔도 되지만 수술 후 회복 중이거나 항암 중인 경우는 꼭 통곡물로 드실 필요는 없어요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흰죽이나 흰쌀밥, 이렇게 소화가 잘 되는 정제 곡물로 드시다가 회복이 충분히 되고 소화력이 나아지면은 통곡물로 넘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